안녕하세요. 꽃그림 그리는 운초 갤러리입니다. 생활수묵화 그릴 건데요. 고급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생활수묵화 꽃그림을 배운 후에 나무에 적용하는 방법 인데요. 나무에 갈 때는 아크릴 물감으로 그려줘야 하고요. 이건 나무에 만들어진 시계입니다. 그런데 오늘은 이 그림을 화선지에 생활수묵화로 그려보도록 할게요. 먼저 배경 처리를 해야 되는데 여기에 나무에 그려진 거는 아크릴 물감이죠. 근데 이 종이에는 아크릴 물감이 안 되기 때문에 생활수묵화로 그리는 방법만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꽃을 제일 먼저 그려줘야 됩니다. 꽃을 그려준 다음에 오늘은 나무를 여기 보시면 하얀색으로 그려졌는데 제가 색을 바꾸도록 할게요. 대자색하고 먹물 쓰도록 할게요. 자, 꽃을 먼저 그릴 때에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꽃을 먼저 그리고 제가 보여드린다 그랬었죠. 자, 주황색을 가지고 방법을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꽃은 한 색으로 해볼게요. 자, 쉬운 방법으로. 자, 방법이 꽃이 이렇게 나왔다면 이렇게 그려진 후에요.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꽃이 그려졌습니다. 이렇게 꽃이 그려졌다면, 자, 꽃을 그렸고요. 잎이 꼭 가까이에 붙어 다니게 그려주게 되면 이런 느낌으로 표현이 됩니다. 잎을 좀 더 내려오게 하고 싶으면 더 길게 내려오시면 되고요. 이랬을 때 울타리는 대자색하고 먹을 좀 섞었을게요. 자, 예전에 제가 간단하게 이것도 한번 올려드린 적이 있는 것 같아요. 요 꽃 통과하지 말고 이렇게 뛰어넘어야 되겠습니다.
자, 또 예전에 올린 것과는 또 다른 방법으로 올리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것도 한번 봐보시면, 자, 어때요? 울타리, 이 나무들을, 통나무들을 이렇게 꽃과 잎 있는 데를 통과하지 말고 띄우라는 얘기고요. 이랬을 때, 자, 이제 꽃줄기로 울타리를 타고 올라가는 꽃들이죠. 자, 올려도 되겠고요. 이런 데는 잎으로 또 연결해주고, 생활수묵화 작품 할 때 통나무로 울타리를 만들고요. 통나무 분위기로 그리고 있습니다. 좀 더 이거를 더 넓게 하려면 이 면을 좀 넓혀주면 됩니다. 이렇게요. 근데 어때요? 이 꽃들이 좀 작은 꽃을 그렸기 때문에 여기가 너무 두껍게 되면 좀 더 부자연스러우지 싶어요. 부자연스러울 것 같아서 여기가 크면, 크게 그릴 거면 아예 이런 데도 꽃이랑 잎이랑 좀 큼직하게 그래야지 여러분 어울림이 좋겠지요. 이 방법. 오늘은 꽃을 그리고 잎 그리고 나중에 나무를 그려서 완성하는 방법, 이렇게 통과하지 말고 띄우라는 거. 자, 다시 연결할 때는 좀 나 연결해주고 싶다 할 때는 여기를 띄워야지 얘가 이렇게 가는 거가 되고요. 여기를 통나무를 앞에 걸로 표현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메꿔줘야지 이 뒤로 갑니다. 쉽게 설명을 해드렸기 때문에 여러분 쉽지 않았을까 싶은데 그 방법은 오늘 간단하게 하시고요. 나무에 작품 할 때는 이 방법으로 그리게 되면 자연스럽게 여러분들이 만들어낼 수 있을 겁니다. 간단하게 작업을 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여러분 또 만나 뵙도록 하고요. 오늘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안녕.